Oi, 안녕하세요. 조나치입니다. 이제는 스마일를 떠나서 방콕으로 갑니다. 방콕으로 가는 이유는 누구를 좀만나려구요 기차를 타고 12시간, 13시간 가자고 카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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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카타고... 카타가카타이 카타고... 카타고... 끊어줬는데 제가 알아봤을 때보다 훨씬 싸게 끊었어요. 어, 뭐 좌석도 좋은 거래요. 저희가 제가 끊는 것보다 훨씬 좋은 좌석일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 가기 전에 아, 그래도 친구랑 밥판끼 때리고 가겠습니다 태국 레스토랑인데 아 더. 얘네는 이렇게 옆에다 놓고 뭐 이렇게 팔더라고 항상. Kim Dry Seaweed This is the last day come Then you not come back here anymore <laughs> I don't know, how do I know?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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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I was kidding Sorry, sorry <laughs> they w i got the anti come and sell. It. Ah, nice. 아, nice. Oh, wow. 이거가 저는 이거. 이거 맛있더라고. 고추. 찡나. This food. So I also cannot eat it. This one? Mm. Well, I really like it. 우이 mm. oh. How much is one day for my worker? Yeah, It that like three hundred fifty to five hundred? How long they work? Eight to four. Eight to four. Eight. Nine hours. Nine hours and three hundred fifty bucks. How much was the minimum? What you said? How much was the minimum minimum, minimum wage? It's like nine thousand per month. But some, it's like if they're not Thai, they're from, from Myanmar or something like this. Uh, if they not have the car, some will press the price low. Yeah. Like 7,000, 359 hours, wash. Yeah. Bro, I was in the McDonald's. Mm -hmm. The Big Mac price was like 250, Big Mac I sets. Yeah. And then eight hours working, 350, and go to home, one Big Mac, ding, done. But 무러서이사 아, uh, they they yes. yes, yes, 아. 근데 음식 가격이 지금 거의 한 얘네가 싼건한 6, 70바트에 좀 먹을만한 건한 150바트 하거든요 근데 하루에 350바트를 벌면은 뭐 어쩌자는 거야 고생하 엄마가 운전하고 있고 앞에랑 뒤에 아기들이 이렇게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 뭐 여기는 헬멧이라도, 헬멧이라도 썼는데 여기 두 분은 헬멧도 안 쓰셨고 태국 사람들도 헬멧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트레 스테이션 와잘 아, 되어있다 나이스 카 왜 이렇게 셋? 아 그래도 여기까지 데려다 주네. Wow. a e y o sure? can go inside? Yeah. Okay. I'm yeah. yeah. sorry and thank you No it's okay Oh it's cool, the AC is on Yes, it is up on The one I have to do it? Yeah. No, no later. I will come and do it for you alright oh, yeah. cool. This one's nice Oh air conditioner, air conditioner oh. See you later Bye bye, bye, -bye. t h a 자, 일단 이제 친구 보내고, 니까 이렇게 되있구나 오시죠. 음... 세면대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 이 정도면. 들어 사실 시간이 그래도 한2 0분 남았는데 그. 제일 안 좋은 클래스 궁금하지 않아요? 거기 좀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물건 잊어버릴 수도 있고 그런다고 잘 때. 아, 여기는 괜찮은 거 같으니까 한번 구경이나 가보죠. 와, 여긴 뭐야? 식당인가 보다. 아. 식당 카 어, 신기하다. 식당도 있네. 좋은데? 서디컵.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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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everything is the second class. s e d class and the first class. f i s t class is over there, there. and second class. Yes, How about third class? There is no third class. No third class in this train. Yes. So if I want to take the third o h uh, third class, I have to take another train. Yes, another. a h okay. 고궁카. 아, 어쩐지. 그러면은 1등석이 있으니까 1등석 구경이나 한번 해 보죠. 어, 음, first class. 그러니까 아예 클래스 하면 아예 배제됐네. 여기가 첫 번째 칸인가 봐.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 안에 화장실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첫 번째 클래스 괜찮은데? 그러니까 뭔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뭔가 친구들이랑 오면은 꽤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도 없으니까. <laughs> 화장실 한번 가보자. 화장실 냄새 날것 같은데? 화장실 보면 어떻게 알아? 화장실 아닌가? 보면 뭐 버튼도 있고, 볼륨. 음, 이거는우안열는지 모르겠지만 아, 화장실이 아니라 아, 이쪽이랑 연결되는 문이네 이게 화장실은 따로 쓰는구나. 되게 둘이서 오거나 이러면은처럼 프라이빗한 곳 끊어도 되겠다. 아 이제 끝이네. 화장실은 여기 사람 일등석 사람들만 쓰는구나 여기. 보면 샤워실도 있고 음, 샤워실 대박이다. 한번 나도되딱 봐도 물잘 나오게 생겼어 보면은 이거 한 칸만 지금 1등석이고 저 앞에는 기관실 같아요 여기 하나만 1등석이고 이 뒤로는 나머지 다 전부 다 2등석인 거예요 아또 오랜만에 기차 여행하니까 재밌네 지금 이 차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7시 30분이요 7시 30분이요 아 지금 6 시인데. 꼭 먹음 거 다다 이런 거 태운 ไปดูบิวบ้าง.마이 힐. 많이 이 힐. เอาออเรนจ์จ 오렌지 주스? 예. 오카. 음. 내배갈이 땡큐. 이 오렌지 주스 그냥 주는 거 같은데? 왜 주시지? 메뉴판 보면은 그냥 주는 거같지 않아요. 가격표가 더 적혀질 거거든요. 아, 사 먹는 거 같은데. 모르겠네. Do you want to make it right now? Do you want to make it right now? Okay. 들어 going to go to the store. Wow. Holy shit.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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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o 친들이 2층이 더 좋다고 해서 2층 잡아줬거든요. 근데 1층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창문도 있고. 아, 고품캅. 아. 미쳤다. 너무 편한데? 여기 보면은, 아. 커튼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런 것도 나오고, 밑에 콘센트도 있고, 아, 태국냄새. 와, 평냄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편하게 잘 되어 있으면 유튜브 가게 하나도 안 나와 천장이 너무 낮다 아주머니 나한테 오렌지 주스 주셨는데 돈 받으러 오셨어 고고까 1시간? 2시간밖에 안됐는데 벌써 다각 잡고 누웠어 어, 너무 흔들거려 어, 이렇게 다 도착할 때 되니까 매드 정리해주고 아이 뭐야 그래 아, 그래 1층에 좋다니까 한 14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뭐 별거 없었어요 그냥 너무 편해서 그냥 누워서 갈수 있었고 뭐 서비스도 좋고 승무원들도 다 있고 단점이라고 하자면 그냥 너무 추웠던 거 그리고 2층보다는 1층이 낫다 한명더 오거든요 좀 있다가 두 개로 해주세요 남자 또 어떻게 돼요 이름이? 제가 안선우요. 아직 안 왔네. 어 설계가 많이 렸려요 지금? 사와디카~~ 뭐야 살왜 이렇게 많이 쪘어? 진심 신데지한 마리 걸어오네 허연돼지가. 야, 사와디카 인사만 안녕하십니까, 살찐 아유 뭐야 모르겠다 보라색이야. 와, 살왜 이렇게 많이 쪘어? 나 지금 몇 킬로 쪘어? 한9 킬로. 야. 그때 야 페루가 근데 내 몸무게 정최저점이었어야 덩어리 위에 머리 하나 달려있네. 여기서 살 빼러 살 빼러 왔다. 오우. 근데 너 태국 영상 첫 영상 때살좀쪄 있었는데 그새 또 빠졌다 <laughs> 치앙마이 <마이크에>. 때. <laughs> 야 분명 너 치앙마이 그 처음 갔을 때 영상 봤는데 어, 이슬끼살좀 쪘네 약간 이랬는데. 한국에서 찐살 나오면 바로 빠진다. 그러니까 지금 그러려고 온 거야 사실. <laughs> 어저 괜찮다. 물어봐야 될 거야. 티니버스리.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베큐. 오케이. 창 맹창. 창이. 오케이, 고군가 창, 창, 창거 원. t h i 오케이. g 어푸드 쪽에서 먹으래. 이걸로 뭐 이용하면 돼? 이게 이제 여기 태국의 무카타라는 건데 그냥 우리나라처럼 고기 바베큐는 한 느낌이지? 그런 느낌이야. 아 이런 건간 이런 거. 어 얘는 이런 거먹안 먹어. 나도 안 먹어 나. 인테스트 별로 안 좋아요. 나춰 먹어야지 살쪘으니까. <laughs> 기름 좀 빼야죠. 와. 저건 아. 됐어. 야, 야, you can do it. 뭐야? 금도다 얇게 점인 고기구나. 이 정도면 일단 먹, 먹어보고. 오케이. 구경하나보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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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뭐 장난 아니다. 완전 하풀이네, 하풀. 엄마! 마이가 좋습니다. 자, 아, 반갑다. 이제 예, 여행해야지 피스 먹으면서 치아도 많이 바르게 먹으면서 야시장 찍고 이런건 이제 의미가 없어요 소문이 잘트이신 분들이 많아요